자, 병자순의 병인입니다. 병인. 병인은 인중의 무병갑, 무병갑이 투출해서 연을 연주 월주에 나타나는 경우인데, 시에 나타난 무자 아니면 무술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무자 무술은 뭐 이거는 시로 나타나면은 무자니까 자축인해서 이 축을 갖다가 자기 직업으로 삼으니까 축이 금융, 금고인 금융이고 축이 무기고고 그 다음에 축이 법이니까 사법계통 이런 계통 일할 수도 있고, 혹은 직급이 낮으면 운전에 관련된 직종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근데 무술이면은 무술이 장경도고 인오술이니까 이거는 소방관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요. 소방관 아니면 격투기 아니면 위험한 직종에 종사하든가, 이것도 역시 무술이면 운전입니다. 자, 그러면 시일 때 그렇고, 자, 병인이 무토가 나서 무자를 만나면 자축인하고, 이게 자수를 무자 자합했으면, 그러면 자관을 잡았는데 자축합하니까 이게 축이 금융, 금고인 금융이고 무기이니까 군인이고, 그 다음에 축이 또 법고이니까 법계통으로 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다시 여기서 다른 주와 간섭이 생기면 이렇게 보지 못하지만, 일단 인축합하고 자축합하고 인중에서 본인의 식신을 투출해 가지고 식신합관이거든요. 식신합관이니까 자기 등급이 높아지는, 등업되는 그런 걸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병인이 무인을 투출했어요. 근데 이거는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인중에서 물을 투출하고 병을 투출했으니까 허락을 얻었어요. 옛날에 허락을 얻어서 공직일 확률이 아주 높고, 아니면 대기업으로 갑니다. 그다음 인인상비 하니까 이게 무인의 입장에서는 인성을 만나서 이 사람의 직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직이 갔어도 말단이 뭐 구급이나 이런 공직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병인이 투출해서 무진이면은 무식신을 투출해서 진시장, 진고를 장악했는데 이거는 지금 무극진하는 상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시장을 장악하니까 경제에서 발제, 돈 버는 걸 확률이 아주 높고, 그 다음에 무진 자체에는 치료의 상도 있으니까 의사나 혹은 교육시키는 선생의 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진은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왜냐하면 무진이 진중의 계수, 무기합에서 무겁게 토옥수하거든요. 그래서 질병을 치료하고 어린이를 교육하고 그 다음에 훈련시키고 하는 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병인이 무오라면은 인중에 물을 해서 무토가 식신인데 일간 오 양인, 무양인이 앉았어요. 양인이 앉았는데 인호합하면은 중신오를 무가 차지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물을 내보냈지만 이게 무를 대신해서 일하는 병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공직 혹은 대기업입니다. 사주가 아주 좋으면은 선출직으로 나갈 수 있어요. 구의원 혹은 뭐 시의원 혹은 국회의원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병인이 물을 투출해서 무신이면 이게 인신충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급살이나 망신이고 망신인 망급충이라면은 그 괴조합이면은 자기한테 불리하고, 그래서 이 사람은 이동, 영만이 이동하는 운수, 운전, 계통에서 일할 것이며, 만약에 망급도경이 되면은, 망급도경이면은 이 사람은 공직자 내지는 대기업에서 임원이 되는 거예요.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병인이 자, 무술, 물을 투자, 무술이 안서 무술이 장영도가죠. 장영도가는 경술과 함께 두 가지만 있다 그랬습니다. 그럼 인호술 하죠. 그러면은 이거는 무술한테 인관이고 병인인데, 또 무술은 자기한테 식신이지만 상관화된 거거든요. 그럼 이 사람은 자기의 뜻을 확장 확대해 가지고 공직에 갈 수도 있고 사업을 일으켜서 대재를 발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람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나쁜 조합이 섞였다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데 위험한 거, 위험한 직업을 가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상 여기까지만 하고 병수는 이걸로 끝냅니다. 더 이상 공개 안 합니다. 이상입니다.